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로 당신의 교회를 분별하라 라는 점을 생각해 볼게요. 어, 오늘은 <clears throat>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아, 좀 답답하네요. 왜냐하면 미혹영과 싸움은 건장한 어른이 어린 아이의 팔을 비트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이죠. 말하자면 미혹영은 사람의 머리를 타고 앉아 생각을 속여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를 분별하는 영적 능력이 없다면 이들의 공격을 알아챌 방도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를 분별하는 잣대는 성경 말씀이죠. 그러나 성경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비틀어서 자신의 생각으로 포장하여 말하는 데야 뭐 이길 방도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미혹영에 사로잡힌 사람들과의 논쟁을 하는 것을 아주 포기하고 있어요. 어차피 해봐야 뭐 입만 아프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마음의 문을 열고 제 얘기를 들으시는 분이라면 성경적인지 제 얘기가 성령의 증거와 열매가 있는지 찬찬히 분별하면서 들으시고 아니라고 생각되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뭐 그런데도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뭐 댓글로 줄줄이 달며 뭐 자신의 의를 드러낼 필요가 뭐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성경적인 잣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열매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이십 절이죠.
예수님은 삯꾼 목자들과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하는 잣대로서 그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열매로 분별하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네 교회 지도자의 경우로 여기에 적용해 봅시다. 우리네 교인들은 성경적이고 뭐 하나님의 함께하는 교회를 재는 잣대로서 그 교회가 속한 뭐 교단이 정통적인 뭐 어 교회 교단 소속인지, 혹은 교회 담임 목사가 훌륭한 신학교를 졸업하고 해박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감성을 터치하는 현학적인 설교로서 은혜를 쏟아 부어 주어 많은 이들이 몰려들어 뭐 대형교회를 어 이루고 있는지, 혹은 뭐 어 성품이 뭐 합리적이고 어 혹은 뭐 너그럽고 뭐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성품인지 뭐 이런 걸로 재고 있죠. 뭐 게다가 기독교 뭐 어 방송에 뭐 명강사로 얼굴을 들이밀고 있다면 금상첨화이겠죠. 그래서 이런 잣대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열매입니까? 뭐 신학교에 입학해서 공부하고 졸업하는 것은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그리 어렵지 않으며 거대한 교회 숫자로 세력을 이루고 있다는 대부분의 정통적인 교단이라고 생각하고 이단 교회에 생각한다면 이단 교회의 교주들도 뭐 설교를 잘하기로 정평이 나 있고 뭐 사실 솔직히 이단 교회 치고 대형교회 아닌 것도 별로 없죠. 또한 설교를 잘한다고 방송사에서 불러주는 것이 아니라 방송에서 설교해주는 대가로 천문학적인 비용을 댈 수 있느냐 어, 어, 하기 때문에 대형교회 담임 목사 아니면 이런 일은 꿈도 꾸지 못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열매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령의 능력을 지닌 제자를 양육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부탁하신 이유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 세례를 주고, 이게 성령 세례를 말하는 거죠. 제자를 삼아 예수의 명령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당부이셨어요. 그래서 우리네 교회에서는 성령이 함께 하시는 제자를 양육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 우리네 교회에서 말하는 제자훈련은 특정한 제자훈련 교육 프로그램을, 어, 프로그램을 이수하는 것에 불과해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자신은 교인이기는 하지만 제자가 되고 싶지 않다는 그런 기이한 말을 하는 것도 들어봤어요. 성령의 능력을 지닌 제자로 양육하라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이세요. 그러므로 이런 제자를 양육하지 않는 교회는 당연히 뭐 열매가 없는 교회겠죠. 두 번째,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의 표적이 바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유하는 것이라고 하였으며 공생애 사역을 통해 이를 입증하셨고, 예수님의 명령을 이어받은 사도들과 제자들 역시 복음을 전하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고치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은 사탄의 권세하에 있는 영혼들을 구해내어 하나님의 나라로 드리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영혼 구원 사역을 하고 있다는 교회들은 죄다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켰던 질병을 치유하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를 입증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네 교회는 귀신 들린 사람들이 찾아오면 손사래를 치며 교회 문을 닫아 걸고 교인들 중에 정신질환자들이나 고질병 환자들에게 용하다는 병원이나 전문의를 소개시켜주고 있는 실정이죠. 그러면서 자신들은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이고 교인들은 성령이 안에 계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성령의 능력이 없는 교회에 무슨 성령의 열매가 있겠어요? 성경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사탄과 귀신이 지배하고 있으며 영적 세계는 하나님의 군대와 사탄의 군대가 사람의 영혼을 사이에 두고 치열하게 싸우는 곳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을 잘 알고 친밀하게 지내고 지낸다고 주장하면서 사탄과 귀신의 정체의 공, 정체와 공격에 대해 무지하다는 게 말이라, 말이나 되는 얘기겠어요. 세 번째는 교인들의 영혼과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 천국입니다. 천국은 평강의 왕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안과 기쁨과 자유를 넘치도록 누리게 해주시고 백성들의 눈물을 씻어주신 곳이라고 선언하셨어요. 그런데 그 천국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성령이 거주하는 성도들의 마음이라고 콕 집어서 말씀하셨죠. 이렇게 성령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성도들은 그들의 삶과 영혼에서 평안하고 즐거우며 하는 일마다 형통하고 각종 지난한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진비 없이 건조하고 냉랭한 영혼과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고 있다면 그게 성령이 다스리시는 백성들의 모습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네 교회가 그런 능력을 보여줬다면 사람들이 발 디딜 틈이 없이 인산인해를 누리고 있어야겠죠. 그 외에도 교인들의 부족한 성품에서 <clears throat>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하고 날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성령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삶으로 채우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열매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도 자신들이 삼 분짜리 영적 기도를 마치고 주일 성수를 하며 각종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하고 있는 잣대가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와 그 교인들의 열매겠어요. 그러나 제가 이런 주장을 하면 다른 성경 구절을 물타기를 하거나 기존 교회를 비난하거나 비, 비난하고 목, 목사를 비난하니까 이단 비스무리 하다면서 제가 어, 사랑이 없고 싸가지 없는 성품으로 남을 정죄하고 비난한다는 등의 인신공격성 발언으로 깎아내리고 있죠. 그러므로 제 주장이 성경적이고 성령의 증거나 열매가 있는지 날카롭게 살펴보시고 아니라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치시면 됩니다. 그러나 사실임에도 인정하고 인정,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인정하고 싶지 않다면 천국에서 당신 얼굴을 보는 일이 거의 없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